한농 한키예요. 오늘은 인생 네컷 꽃스튜디오 게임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자 어떤 거를 하면 좋을지. 저는 먹는 걸 좋아하니까 핫, 핫도그 옷이 어울리겠네요. 으악, 이거 너무 이상하잖아. 이게 뭐냐고. 아니, 이거는 없애게 버렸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자, 보자. 아니, 이게 뭐야? 하나도 안 어울려. 그 다음에는 음, 어떤 거 쓸까? 아, 이거는 로이님이 썼던, 어, 이게 뭐지? 일단 뭔지 모르겠네요. 아니, 이건 고양이 장갑이잖아. 이게 뭐냐고. 휴. 자, 일단 날개부터 해보겠습니다. 악마의 날개. 야, 음, 하하하, 난 악마다. 자, 야, 저는 일단은 머리는 뭘로 할까? 자, 일단 이걸 없애버리고 양양겠습니다. 야, 나 자신이 귀엽군요. 분홍 고양이 장갑, 분홍 고양이 장갑. 그 다음에 날개는 뭘로 달까 하니까 파티 모자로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뭐야? 다시 다시. 그러면은 이 선글라스를 끼겠습니다. 오, 멋진데? 역시나 멋져. 자, 아니 이건 자꾸 뭐냐고. 디저트 주문. 어, 근데 하트가 부족하네요. 사진 붙이기? 얼른 사진 찍고 와서 붙여봐? 그럼 여기 사진은 어디지? 좀 더 찍기? 하나, 둘, 셋, 김치. 넷, 둘, 하나, 김치.
사, 삼, 이, 일. 자, 한 장만 더 찍으면 된다. 넷, 셋, 둘, 하나, 김치. 자, 오케이, 사진 찍었다. 여기 묻히러 가기. 그러면 이제 사진 한, 한번 붙여볼까? 아이고, 뭐야. 닫기 누르고. 자, 여기 사진 붙이는 거랬지. 아이고, 뭐야. 뭐야, 이건. 사진 붙이기. 오예, 하트 얻었고. 자, 그럼 디저트 주문할게. 오예, 푸다페르페 주문 완료. 배달 중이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음, 맛있다. 계속 먹을래. 아, 맛있다. 그만 먹을래. 어, 이번엔 뭘 꾸밀까? 자, 다른 것으로 꾸며보겠습니다. 뾰족한 선글라스. 아니, 이건 조금 뭔가 안 어울리는데. 일단 이건 너무 안 어울리니까. 전 이미 안경을 쓰고 있으니까요. 일단은 모자는 이미 쓰고 있고, 천사 날개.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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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그리고 저는 지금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어, 그 다음에 천사 모자는 없고, 저는 그냥 이 상태로 찍겠습니다. 씨앗. 자, 또 사진을 찍어버리고. 자, 포즈는 V. 자, 역시 내 자신이 멋져 보이는군요. 으하하하. 여러분은 제가 멋지다고 생각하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게임 꽤 재밌네요. 자, 사진 다 찍었고 선택 완료. 여기 붙이러 가기. 그 다음에 이제 사진 다 찍었으니 한번 붙여볼까? 아이고. 그 다음에 사진 붙여야지. 오케이, 얻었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